오늘 뭐해요? 시간 있어요? 나 오늘 시간이 남아요. 술 한잔 해요. 할 말 있어요? 털어놔봐요. 받아줄게요. 내 눈을 봐요. 느껴지나요? 그대를 원하고 있어요. 천천히 와요. 다가와줘요. 오늘은 밤이 길 것 같아요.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떠나요. 이 공간 이 공기 둘이서 느껴요. 당신과 나 귀신도 모르게. 당신과 나 귀에다 속삭여. 오늘 뭐해요? 시간 있어요? 나 오늘 시간이 남아요. 술 한잔 해요. 할 말 있어요? 털어놔봐요. 받아줄게요. 내 눈을 봐요. 느껴지나요? 그대를 원하고 있어요. 망설이지 마요. 다가와줘요. 오늘은 그대 여자 될래요. 아무도 모르게 둘이서 떠나요. 이 공간 이 공기 둘이서 느껴요. 당신과 나 귀신도 모르게. 당신과 나 귀에다 속삭여. 오늘만 지금만 당신을 사랑할래요. 아무도 모르게 그대와 사랑할래요.
당신과 나 귀신도 모르게, 당신과 나 귀에다 속삭여, 당신과 나, 당신과 나, 당신과 나, 당신과 나.
물 한 잔만 마셔야 될까요? 네. 이렇게 또 갖다 주셔서 감사하겠습니다. 네, 물이 없네요. 앵콜을 외쳐주셔서 물을 더 마시더라. 물 주시는 거예요? 감사드립니다. 짱짱. 시원한 얼음물이네요. 감사합니다. 물을 좀 마실게요.
꽃이 물 먹는다!
이게 마이크인 줄 알았어. 아주 시계 잠가놓으셨네요.
꽃이 물 먹는다! 꽃이 물 먹는다!
감사합니다. 이제 여러분 마지막 곡이 남았어요. 그래서 아까 제가 넘어지는 바람에 너무 아쉬운데 <laughs> 노래는 어떻게 마음에 드시나요? 노래 신나죠? 제가 막 방방 뛰면서 부르면 되게 신나는 곡인데 여기 물이 너무 많아가지고 제가 10월 9일, 10일에 서울 연세대학교 100주년 기념관에서 콘서트를 합니다. 그래서 혹시나 서울에 나들이 올 일 있으시면 친구분들과 가족분들과 같이 오셔서 오늘 여러분들께 못 들려드렸던 제 노래와 끼들을 <laughs> 마음껏 발산할 예정이니까 꼭 놀러 오셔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자, 마지막 곡하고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마지막 곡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즐기실 준비 되셨습니까? Let's go! 마지막 곡 즐기실 준비 되셨으면 머리 위로 박수 함성! 가보자!
내 모든 것 다 주어도 그 마음을 채울 수는 없는 걸까. 미소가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안타까운 시선으로 바라보다 돌아서야 하는 걸까. 눈물이 없는 그대는 모나리자. 추억만을 간직한 채 떠나기는 너무 아쉬워. 끊임없이 속삭이며 그대 곁에 머물지만 이토록 아쉬워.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나의 모나리자 모나리자 그런 표정은 싫어. 정녕 그대는 나의 사랑을 받아줄 수가 없나. 그대는 모나리자 모나리자 나를 슬프게 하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노란 레인코트에 검은 눈동자 잊지 못하네. 다정하게 미소 지며 검은 우산을 붙여주네. 내리는 빗방울 바라보며 말없이 말없이 걸어오네. 잊지 못할 빗속의 여인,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그 여인을 잊지 못하네. 사랑아, 사랑아, 여러분 뭐라고요? 사랑아, 좋아.
돌려 돌려 머리로 박수. 안 돼요 안 돼, 날 두고 떠나면 안 돼. 그렇게 못해 난 절대 보낼 순 없어. 갈 테면 가라 모든 널 잊고 떠난다. 그때 뒤돌아서 후회를 할 거야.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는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달려가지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 여러분 뒤에까지 다 즐거우십니까? 박수! 기억 속에 너의 이름 불러도 다시 볼 수 없는 사랑한 사람. 사랑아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달려가지 다시 나를 찾지 마. 언젠가 그대 나를 찾는다 해도 그때 내가 먼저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 갑니다. 사랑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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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를 두고 떠나가지 마. 나만 두고 달려가지 다시 나를 찾지 마. 그대 볼 수 없으리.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없으리. 뒤돌아서 그대 볼 수
아, 우리 은가은 씨가 왜 이렇게 많은 사랑을 받는지 무대에서 노래 부르는 모습 보니까 알 수 있을 것 같아요.